재영 씨가 배달하는 동안 월향 씨는 아침나절에 집안일을 한다.
바빠서 깔끔하게는 못하고 대충 먼지만 먼지만 빨아들이고.
장사에 집안일까지 하랴 아내도 바쁘다. 월향 씨는 실은 건강이 좋지 않아 몸이 많이 부었다.
그건 무슨 약이에요?
당뇨. 하루 종일 서 있는 날은 조금 진짜 피곤해서 집에서 그냥 자버리는 날도 적지 않아 있어요.
음.
당뇨로 고생한 지 벌써 팔 년째라는 월향 씨. 이참에 밀린 세탁까지 하려나 보다. 그런데 세탁기도 고장나 빌려 쓰고 있는 처지.
할머니 걸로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거든요. 세탁기 고장이 나서 저희 세탁기는 여기 있어요. <laughs> 여기 있는데 아우 지금도 매캐한 냄새나. 어우 냄새나. <laughs> 탄 냄새가 아직도 확 난다. 고쳐서 쓸 거라고 이제 그랬는데 고쳐서 처음 돌리는데 그날 퍽 하고 <laughs> 터져버렸어요.
반죽 배달을 끝내고 온 재영 씨가 뒤늦게 장사 준비를 한다. 아내가 먼저 와 있어야 할 시간이 한참 지났다.
신기는 아파요.
야, 나올기라요. 나올기라.
나오세요.
아, 지금 열두 시 다 됐네.
조급한 마음에 서둘러 장사를 준비하는 재영 씨. 남들에 비하면 지각인 셈이다. 기계가 달가져야 하기 때문에 우선 불부터 붙인다.
뭐, 일찍 나올 텐데, 아직. 그지 피곤해가 자는가.
어, 아직 안 했어요?
인자 왔습니다.
기계가 달궈지기도 전에 손님이 왔다.
밖에 늦어가지고. 조금 돌다 오세요. <laughs> 예.
전날 버터를 발라놓은 틀에 반죽을 부어 빵틀을 깨끗이 닦아내는 사이 이미 다른 좌판들은 일찌감치 영업 준비가 끝난 상태다. 문을 열기 무섭게 손님들이 줄을 섰다.
아,
장사라는 게 묘해서 어떤 날은 아침부터 손님들이 몰려들어 정신을 빼놓는다.
여섯 개 천 원인데, 요 다음 판 꼽아야 됩니다. 아. 그 가방 꼭 올리시면 돼요.
라디오 볼륨을 높이는 재영 씨.
기다리시는데 또 지루하고 나도 듣고.
국화빵을 굽는 와중에도 아직 구원투수가 나타날 생각은 않고 손님들은 우두커니 섰으니 마음이 무겁다.
조금만 계세요. 다음 판 빨리 나옵니다.
빵 구우랴 담으랴 계산하랴 혼자서 세 가지 일을 하려니 손이 열 개라도 모자랄 판.
가세요.
빨리 달라고 보채는 것도 아닌데 재영 씨는 괜히 마음이 급하다.
그대로 들고 가세요.
재영 씨 혼자서 손님 한 부대를 보내고 나서야 월양 씨가 모습을 드러냈다.
가세요.
눈치가 빠급인 월양 씨도 재영 씨의 분위기를 살피는데
예. 덤이 두 개밖에 안 들어갔네요. <laughs> 있습니다. 집에 그 전자레인지 돌리셔도 돼요. 전자레인지.
급한 불을 혼자 끈 재영 씨는 늦게 온 아내를 다그친다.
야, 오늘 안 늦었는데. 일찍 오라 가겠나, 씨. 아쉬워. 손님, 씨, 많이 갔잖아. 아, 진짜, 씨. 짜증나구만, 씨. 늦게 나오면 손님들 뭐, 뭐라 한다 하나? 이제 장사 좀 되게 배불러 간다, 간다. 아나?
장사는 신뢰가 미천. 괜한 오해를 받을까 신경이 쓰이는 재영 씨. 마음이 심란해서일까 그 와중에 국화빵까지 타버렸다.
불 놔주라 가기네. 돌겠네, 진짜. 씨. 늦게 와 태우고, 씨, 잘한다. 나 봐라. 비 봐라. 성질 내고, 씨, 똥낀 놈 성낸다고, 씨. 니 또, 내가 또 한 소리 하면은 또, 지는 지대로 또, 또 성질 나고, 나는 내대로 또 성질 나고. 니, 이 재료가 애 먹고 해가지고 이거 버리면 얼마나 아깝노. 손님들이 있어, 성질 좀 못 내, 참아야 돼. 아이.
속상한 마음에 자리를 피한 아내. 월양 씨는 무턱대고 화부터 내는 남편이 야속해 눈물을 보이고야 말았다.
뭔지 알아? 짜증난다고 맨날 극할 수도 없고 신랑 척하면 아휴 마음을 넓게 가지고 어, 자 달달이한 거 먹으면 기분 좋아진다.
이거 근심 걱정을
달달이한 게 한 잔 물어. 우울할 때는 단 거를 많이 물었겠다. 진짜 설탕 한 숟갈 넣어줄까 그래. <laughs> 울다가 웃으면 우해야 된다고 했는데.
불- 불참 부수라고 뭐 달달이 해가만.
응.
<laughs>
달제.
신경이 쓰이는 듯 안을 들여다보는 재영 씨. 장사를 하다 보면 손발이 맞지 않을 때도 있는 법. 아직 장사 초년병인 부부는 넘어야 할 산이 많다.
대입해라. 넓게 마음을 넓게 가져.
부글부글 화가 끓어오르지만 일단 마음을 가라앉히는 월향 씨. 재영 씨도 자리를 뜨고 마는데 혼자 남아 빵을 굽는 월향 씨. 부부의 심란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한동안 손님들은 계속 줄을 잇고 한참 지나서야 바쁜 때도 지나갔다. 말없이 퇴근을 서두르는 아내. 팩하고 토라진 아내의 뒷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기만 하는 재영 씨. 마음이 영 불편하기만 하다. 먼저 퇴근한 월향 씨는 곧장 집으로 가지 않고 병원에 들렀다. 먹고 있는 당뇨약이 떨어진 데다가 정기 검진을 받아야 하기 때문이다. 임신했을 때 당뇨를 제때 관리하지 못해 당뇨로 고생하고 있는 월향 씨.
뭐 특별히 뭐 불편한 건 없죠, 그지?
잇몸이 지금 다 들려가 피가 많이 나거든요.
음, 음, 아, 그 당뇨 때문에 또 그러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잇몸이 약해져가지고 이같이 이렇게 다 벌어졌거든요.
음, 음, 그건 나중에 치과 진료 한번 받아보시면 좋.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약은 그대로 한 달 드립니다.
네.
옆에 계시면 되겠.
네, 수고하세요.
예, 예.
종합병원 다니다가 종합병원에 약이 너무 많아가지고 만약을 대비한 합병증 약을 하루에 거의 스무 알 가까이, 가까이 먹었거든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해서 한 스무 알 가까이 먹었는데 그러고 나니까 사람이 지치는 거예요. 약에, 약에 취해가지고 지친다 그러나.
장사를 마친 재영 씨가 속옷 가게에 들렀다.
좀 체격이 좀 아담하고 좀 이쁜데 섹시하고 좀 이거보다 더 이게 좀 약한데.
더, 더 야사시한 거 없는데.
아, 이, 이거는
얼마나 야사시해야 되는데. 그럼 아니, 호피하이소 그러면.
오늘은 빈 상자가 아닌 진짜 속옷을 살
호피망사.
호피망사?
모양이다.
필요도 안 그래요?
좀 그래도 좀 약한데 이게 망사?
그거보다 이게 나아, 이게.
보통 남자라면 명구스러운 장소라 출입도 꺼릴 속옷 가게에서 야한 속옷을 들었다 놨다 하는 걸 보니 아내에게 줄 선물을 고르려나 보다.
망사 골 구멍이 너무 적어. 그래서 탈락. 그렇게는 저, 저 색깔이 이쁘네. 그래, 까만 봉다리 해주소. 까만 봉다리. 사람들 보니까네 까만 봉다리 하더라고.
응. 김팔 팔팔 사이즈.
안녕하세요.
어, 팔팔 사이즈.
근데 뭐 물론 뭐 자기도 힘들지만 나도 또 다니고 두 가지 일 하고 또 내 또 다른 거 신경 쓰고 하면은 아무래도 짜증날 때가 좀 덜 있어요. 있는데 근데 수레바퀴와 같은 것 같아. 부부랑 둘이 같이 이게 맞아야. 저래 가지고 성질을 삐지면은 맨날 며칠 나도 애먹고 애들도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는 뭐 전에는 한 삐지면 한, 한 일주일 정도 갔는데 내가 힘들어 안 되겠더라고. 그래 빨리 풀어주고 해야 돼.
그날 저녁
스, 선물.
내 것.
집에 온 재영 씨가 어색한 분위기를 풀기 위해 딸과 합동작전을 펼친다.
근데 여기 껍질이 몇 킬로 적혀있다.
다 봤어요.
자, 선물. 아, 아,
다 봤어요. 난 뭔지 다 봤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엄마한테 말 안 할게요. 엄마 짜증내지 마.
진짜 선물이다 이거는.
하나, 둘, 감. <laughs>
이거 웬긴데?
그렇죠.
어? 뭘랄까?
뭐라고
이거 어디 놔둬.
어?
샀지?
자, 나와봐.
여기 위에 놔둘게. 이번엔 진짜 진짜 선물, 진짜 선물.
뭐?
진짜 진짜 선물.
뭐야?
포장까지 돼 있더라고.
이 선물 봐라. 아니다 이거. 어?
뭐야?
난 봤다. 포장까지 돼 있어.
반지.
뭔 반지?
진짜다.
아이 진짜.
이번엔 학원비가 도마에 올랐다.
저쪽에 한 군데야.
영어 수어가 아니가.
그 영어 수학 해가 일탁고.
그래.
이씨, 뭐, 엄청 비싸네.
이것도 못해줘가 맨날 미루고 앉아가지고.
아니 저거 뭐 내 내.
아들.
학원비 얘기가 나온 참에 기석이를 부른다.
삼 학년 들어와서 처음 치는 처음 치는 모의고사인데 대부분의 구십 퍼센트는 그 성적 나오는 학교 꼬라지로 간다고 그러는데 난 구십 퍼센트 안 속하니까.
삼 학년 모의고사.
내일 몇 점 계획을 잡고 있나요? 얼마나 치고 올려갈 자신이 있습니까?
아이 뭐
아드님.
이번에 그렇게 삼 점 오 등급이 나오면 평균 일 점 오 등급씩만 이렇게 올리면 본인이 원하는
음. 일, 일 점 오 등급씩. 그게 가능하나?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가능하거든요.
하, 저 대단한 자신감 난 믿고 싶어 저거. 야, 일 점 오.
자꾸 저 부담 씌우는데 자꾸 그런 소리 하지 마.
아니다. 부담 쉬어야 된다 지금은 이제. 왜 그러나 당신은.
아, 그래? 씌우는 게 아니고 니, 니가 니 저 그 니 알아서 해가지고 해라.
아 뭐.
해야지 뭐.